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아침 윤동현입니다. 오늘은 질문을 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12살의 나이에 3.1 운동에 참여했고 23살엔 무장대원 300명을 이끌었으며 7년간의 지독한 옥고를 치른 창원 출신의 여성 독립운동가 누굴까요? 바로 백마탄 여장군이라 불리는 창원 출신의 독립운동가 김명시 장군입니다. 광복 77주년인 올해 드디어 독립유공자로 지정됐습니다. 보훈처는 김명시 장군이 북한 정부 수립에 기여한 것으로 판단해서 앞서 서훈 신청을 두 차례 보류하기도 했는데요. 서훈 신청을 추진한 시민단체가 옛 기록을 근거로 북한 정부 수립에 기여하지 않았다는 증거를 제시하면서 올해 독립유공자로 김명시 장군이 선정됐습니다. 곳곳에 현수막이 걸려있는데 보셨을 겁니다. 이 지역사회에서도 크게 환영을 하고 있는데요. 김명시 장군의 업적과 이름을 늦게나마 널리 알리는 일, 이젠 우리 모두의 몫이 됐습니다. 8월 16일 화요일 오늘 좋은 아침에서 다룰 내용입니다. 전국에서 처음으로 창원에 도입되는 슈퍼 BRT 사업이 본격적으로 사업을 시작합니다. 기대와 우려가 공존하고 있는데요. 마산YMCA 이윤기 사무총장을 통해서 관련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법대로 합시다. 신영목 변호사와 함께 모욕죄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 흐름 살펴보죠. 배유리 리포터입니다.
네, 연휴가 지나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온 화요일입니다. 출근길 곳곳에서 지정체됐는데요. 먼저 315대로는 동마산 나대목 삼거리 구간 구암고등학교 쪽으로 좌회전 신호 2번가량 기다립니다. 반대 서계광장 쪽으로도 서행하고요. 창원대로는 용원교차로에서 파티마 병원 방향 좌회전 신호 2번 예상하셔야겠습니다. 또 남산 삼거리에서 성산패총 사거리 쪽 속도가 떨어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진주 지역은 동진로 자유시장에서 공단광장 구간 이동량이 많습니다. 대신로도 공단광장에서 상평교 쪽으로 신호 2번가량 기다리고요. 진양호로는 구부산교통 사거리에서 중앙광장 방향으로 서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속도로는 대체로 수월한데요. 남해 제2지선 김해 방향 가락에서 빠져나가는 길도 정체 해소됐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으니까요. 감속해서 안전하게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교통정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배유리 리포터였습니다. 좋은아침 오늘도 유튜브 엠박스에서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MBC 경남의 실시간 유튜브 방송은 엠박스에서 담아내고 있습니다. 실시간 채팅을 통해서 궁금한 내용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고요. 문자로 참여하실 분들은 샵 2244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샵 2244 기억해 주시고요. 짧은 글은 50원, 긴 글은 100원의 문자 이용료가 있습니다. 저희는 광고 듣고 준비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쉽게 만날 수 없는 특별한 가치, 김해 신천일반 산업단지 한림IC와 인접한 창원과 부산을 잇는 뛰어난 접근성, 산지 기반의 튼튼한 지형, 대단지 산업단지만의 특화된 혜택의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김해 한림 신천일반 산업단지 입주문의 1533-0168 김해 신천산업단지 개발.
거제를 바꾸는 거대한 시너지, 추진 중인 신공항과 KTX로 새로운 미래를 열고
옥포 국가산단 배후단지로 출퇴근은 더 빠르게, 단지 앞 초등학교로 등굣길을 안전하게.
거제를 아주 새롭게 바꾸다. 거제 한신더휴 8월 오픈 예정. 1600-7230 한신공영.
같은 선에서 시작하는 공정함은 때로 냉정합니다. 실력이 모자라면 빼앗기고 반칙으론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함께 나누는 공정함은 따뜻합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같이 해결하며 모두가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일깨우는 올바르고 따뜻한 가치, 공정함을 배워나가는 아이들과 함께 희망의 세상을 꿈꿉니다. 이 캠페인은 국개발그룹과 김포 구프라임 스포츠몰이 함께합니다.
어느새 쌓여버린 불필요한 메일을 지우고 계시군요. 탄소를 4g 줄이셨어요. 화면 밝기를 낮춰서 눈 건강을 챙기신다고요? 에너지를 20%나 절약하셨네요. 오, 영화 볼 때는 항상 휴대폰을 꺼두신다고요? 어? 중고거래도 자주 하시는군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미 탄소 중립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을 실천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 바로 여러분의 좋은 습관입니다. 공익광고협의회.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110여 년 동안 운영돼 왔던 창원 서성동 성매매 집결지가 이제 2년 뒤면 시민들을 위한 문화 공간으로 바뀝니다. 이 공간을 어떻게 꾸릴지 창원시가 최근 계획안을 발표했는데요. 창원시가 마련한 계획안엔 시민사회단체가 줄곧 요구해왔던 여성 인권을 기록하고 기억하는 공간은 제외가 되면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경상남도가 최근 부울경 출신 국회의원 간담회에서 방산 중소기업 클러스터 조성 예산을 요청한 데 이어 올해 말까지 방위산업 육성 종합계획을 마련합니다. 경상남도는 방위산업 클러스터는 물론 방위산업 강소기업 육성과 민군 항공기 정비 육성센터를 구체화해서 종합계획에 포함시키고 관련 예산 확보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경남도당 위원장에 김두관 국회의원이 선출됐습니다. 민주당 경남도당은 지난 13일 김해 운동장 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진 경상남도당 제5차 정기대의원 대회에서 김두관 의원이 69.4%를 득표하며 박준호 전 도의원을 따돌리고 새로운 경남도당 위원장으로 선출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전국에서 처음으로 창원에 도입된다고 합니다. 슈퍼 BRT 사업 본격적으로 사업을 시작하는데요. 주민들을 대상으로 설명회도 열었다고 합니다. 기대와 우려가 공존했다고 하는데 창원 시내버스 개혁 시민대책위원회 공동운영위원장을 맡고 있는 마산YMCA 이윤기 사무총장과 함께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창원시가 일단 추진하고 있는 간선 급행버스 SBRT 어떤 건지부터 정리 좀 해주시죠.
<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흔히 그 BRT를 간선 급행버스 체계 이렇게 이제 우리말로 하는데요.
예.
우리가 이제 가장 뭐 쉽게 볼 수 있는 게 서울에 가시면 그 버스 중앙 전용 차로제를 이렇게 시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걸 이제 일반적으로 BRT라고 부를 수 있겠고요.
예.
슈퍼 BRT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땅 위에 다니는 지하철이다. 버스를 지하철처럼 운영하는 것을 슈퍼 BRT라고 합니다.
예.
가장 큰 특징이 BRT가 운행되는 전용 노선이 따로 있는 겁니다. 예, 일반 뭡니까? 도로로부터 분리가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입체화된 교차로라든지 추월 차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 일반 BRT에 비해서 속도도 빠르고 정시성도 훨씬 높은 것을 슈퍼 BRT라고 얘기합니다.
예. 아무래도 창원이 이제 도시 또 특례시라는 체급과 비교했을 때는 교통이 좀 낙후된 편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
예, 특히 대중교통이 낙후되어 있죠.
그렇죠. 뭐 지하철이나 트램을 짓는 것도 쉽지 않은 상황이라 하고, 자, 그래서 SBRT 사업이 이제 출발 앞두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사업을 들여다보면은 6호 광장에서 도계 광장, 가음정 사거리까지 한 18km라고 하는데 1단계, 2단계 나눠서 추진된다고요?
예, 예, 맞습니다. 말씀하신 도계광장에서 가음정 사거리까지 18km 구간이 이번에 사업이 시행되는 1단계 구간입니다.
예.
지금 이제 뭐 공청회 등이 진행되고 있는데 올해 하반기에 공사가 시작되면은 큰 차질 없이 진행될 경우에 2023년 6월에 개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예.
2단계 구간은 6호 광장에서 도계광장까지 8.7km 구간인데요. 2024년 하반기에 착공해서 2025년에 준공할 예정입니다.
예.
말씀하신 S-BRT 사업이 6호 광장, 도계광장에서 가음정 사거리 1단계 구간이고요.
예.
2단계 구간은 일반 BRT로 이렇게 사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일단은 1단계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여러분들께서 누릴 수 있고 2025년 되면은 이 사업이 최종 완공된다는 목표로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예. 예.
야, 근데 이번에 S-BRT 이거 살펴보니까요. 영상으로도 많이 나오던데 아무래도 가장 큰 변화의 중심지는 창원 광장입니다.
예.
예.
예, 뭐 창원 광장은 사실 그동안에도 그 창원 지역의 교통 문제를 풀기 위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논의와 연구들을 많이 해왔었거든요.
예.
뭐 지하도를 만든다든지 뭐 여러 고민들을 해왔는데 이번에 슈퍼 BRT 사업을 계획하면서 창원 광장에 대한 새로운 이제 계획을 내놓고 있는데요.
예.
제일 크게는 시청과 창원 광장을 연결해서 시민들이 아무 때나 편리하게 창원 광장에 드나들 수 있도록 바뀐다라고 하는 것이 핵심인 것 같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교통에 있어서는 그 회전 교차로를 없애고 양방향으로 통행을 하도록 신호를 설치해서 교차로를 변경하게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원래는 한 방향 회전 교차로인데 그쵸?
말로 설명이 되게 좀 어렵네요. 예. 예, 예.
예.
말로 설명드리기가 좀 어려운데요. 예, 어쨌든 광장에 신호등이 만들어지고 그 도계광장에서 가음정 쪽으로 그 양방향으로 차량이 통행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지금 창원 광장과 창원시청이 연결되도록 하는 것이 그 교차로에 변경되는 모습입니다.
한 방향 회전 교차로인데 신호 교차로 두 개가 생기면서 양 방향으로 이제 운전이 가능해진다라는 말씀을 요약해 주신 겁니다.
예. 예.
그동안 이제 주민공청회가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창원 광장에 변화가 생기면은 운전자들 같은 경우에는 불편한 요소에 대해서 예상해 볼 수도 있고 목소리 낼 수도 있지 않습니까?
뭐 이미 이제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예.
그 슈퍼 BRT 사업에 대해서 우려를 표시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또 공청회 때도 그런 의견들이 나왔다고 알고 있는데요. 저는 이게 이제 창원이 우리나라 전체에서 승용차의 교통 분담률이 가장 높은 도시다라고 하는 것을 시민들이 함께 좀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다른 어떤 도시보다 대중교통은 불편하고 승용차가 다니기에 편하게 되어 있는 도시라는 뜻이거든요.
아, 네.
예, 근데 이제 뭐 우리가 이제 기후변화, 탄소 중립 이런 걸 얘기하면서 세계의 모든 도시들이 선진국의 도시들이 이 대중교통 중심으로 교통 체계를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원도 이제 이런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다. 좀 늦었기는 하지만 그렇게 이해를 해주셔야 될 거고요.
예.
아무래도 당장은 대중교통 중심으로 교통체계를 바꾼다고 하면 승용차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전보다 좀 불편해질 수밖에 없는 게 아닌가. 근데 이걸 이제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까 하는 문제가 남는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수도권에 계시던 분들은 전혀 이상한 느낌으로 받아들이지 않을 텐데 그냥 창원에 쭉 거주하시다가 나 운전 편하게 하고 있었는데 불편함이 생긴다 이러면 약간 거부감을 드러내는 분들도 계시겠군요.
예. 예, 뭐 초기에는 그런 분들이 있을 거라고 보고요.
예. 예.
또 한편에서는 아, 우리 지역도 대중교통이 조금만 좋아지면 나도 승용차를 이렇게 매일 운행하지 않을 텐데라고 예, 그런 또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뭐 대중교통 중심으로 교통체계를 바꾸기 위한 첫걸음이다.
그러니까요. 예, 예.
그리고 시민들이 조금씩 불편을 감수하면서 우리 도시도 승용차를 타고 다니지 않아도 시민들이 도시 어느 곳이나 편하게 갈 수 있는 이런 도시로 바꾸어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좀 받아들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조금 더 시민 여러분께서도 대승적인 차원으로 예, 좀 아량도 베풀어 주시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분명히 이제 막히는 구간도 생길 수 있고 불편하실 거기 때문에.
예.
근데 이런 거 말고 추가적으로 우려되는 상황도 있습니까? 그때 보면은 서울도 그렇고 부산도 그렇고 특히 부산이 그랬잖아요.
예.
정말 많이 막힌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이게 이제 그 차량의 흐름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들에게 익숙해져 있는 습관 같은 게 있거든요.
예.
내가 늘 다니던 길로만 다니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 이제 BRT가 도입이 되면 그런 혼란이 생기는 것은 막기 위해서 최대한 홍보도 하고 이렇게 하긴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일정 기간 그런 혼란이 있는 거는 또 뭐 피할 수 없는 일인 것 같기도 합니다.
예.
그렇지만 서울이나 부산이 지금도 여전히 그렇게 힘들고 어렵다 이런 얘기는 하지 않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예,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이제 새로운 교통 체계와 흐름에 운전자들이 적응해 나가기 때문에 예, 그런 이제 혼란이 지속적으로 계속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뭐 우려의 시선도 있겠습니다만 기대하는 부분도 많아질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이 대중교통에 있어서 혁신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출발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창원 시민분들도 많은 기대를 갖고 있을 텐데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창원형 BRT가 이제 창원시의 교통 특성이 잘 반영이 돼서 시작이 돼야 되잖아요.
예.
앞으로 이제 남은 과제들이나 이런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창원시가 사실은 지금 1, 2단계 계획밖에 가지고 있지 않거든요.
예.
예, 근데 BRT가 정말 성공적으로 되고 대중교통 중심으로 가기 위해서는 3단계, 4단계, 5단계 향후 계획이 계속 만들어져야 합니다. 이게 짧은 구간에 BRT가 도입된다고 해서 대중교통 중심으로 교통체계가 확 변해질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예.
예, 결국은 창원시 전역에 BRT 중심으로 간선교통체계가 만들어져야 합니다. 지금은 이 두 개 구간만 있기 때문에 사실 BRT가 어떤 면에 있어서는 반쪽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거든요.
예.
왜냐하면 요 구간을 제외한 나머지 구간은 다 또 일반 버스를 타고 다녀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장기적으로 대중교통 중심으로 가기 위해서 BRT의 장기 계획, 뭐 4단계, 5단계, 그래서 이 창원시 전역을 BRT를 중심으로 간선교통 체계를 만드는 계획, 이걸 빨리 세우고 또 그걸 차근차근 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예. 네네. 예.
예, 1, 2단계 해놓고 다 했다 이렇게 해버리면 사실 BRT 해봐야 아무 효과도 없네.
그럼요. 예.
예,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게 다가 아니라 이제 시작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일명 도로 위의 지하철이라 불리고 있는 S-BRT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창원 시내버스 개혁 시민대책위원회 공동운영위원장 마산YMCA 이윤기 사무총장이었습니다. 이어서 법대로 합시다. 신영목 변호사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벌써 세 번째 시간인데 이번 주는 어떤 주제입니까?
날씨도 난폭하게 무더워지고 사람들 간의 다툼이 늘면서 일상 곳곳에서 비하적인 발언이나 경멸적인 표현의 사용이 잦아지고 있습니다.
네.
인터넷과 스마트폰이 일상화되면서 욕설이나 악성 댓글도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모욕행위를 처벌하는 모욕죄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날이 참 덥기 때문에 불쾌지수가 높아지고 있고, 네, 이런 얘기 충분히 재밌을 것 같은데 법에서는 모욕죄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네. 모욕죄에 대해서는 형법 311조에서 정하고 있습니다.
네.
공연히 사람을 모욕하는 범죄를 말하는데요. 형법에서 정해진 것과 같이 첫째로 공연히, 둘째로 사람을, 셋째로 모욕하는 경우에 성립하게 됩니다.
공연히 사람을 모욕하는 범죄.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모욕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도 다 그 영화 대사를 많이 떠올리실 텐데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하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그 모욕감이 참 모호하지 않습니까? 그 주인공도 잘 모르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뭘 모욕했는지.
네네네. 네.
예.
모욕행위라는 것은 법원에서는 사실을 적시하지 않고 이것이 명예훼손죄와 구분이 되는 부분인데요.
예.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킬 만한 추상적인 판단이나 경멸적인 감정을 표현하는 모든 수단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수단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게 욕이지 않을까, 욕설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예.
대표적인 모욕행위가 욕설인 것은 맞습니다.
예, 예.
하지만 모든 욕설행위가 모욕죄로 처벌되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단순히 부정적인 표현 내용이 있다거나 감정적인 표현, 다소 저속하거나 무례한 표현이 있더라도 모두 모욕죄로 처벌되지는 않는데요.
네.
모욕행위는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킬 만한 모욕적인 표현인지가 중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관계나 타당한 사실관계를 전제로 해서 이를 둘러싼 판단을 하는 과정에서 사용된 표현에 불과하거나 싸움 과정에서 섞여 있는 단발성인 욕설이나 상대방의 유발로 도발로 유발된 감정적인 표현이나 무례하거나 저속한 언행으로 불쾌감을 일으키는 정도의 표현은 모욕죄가 말하는 모욕행위는 아닙니다.
아, 그래요? 잘 모르겠고요. 이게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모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계속되는데요.
네. 네.
예.
결국은 전체적인 표현의 경위나 취지 그리고 표현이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 등을 따져보게 됩니다. 저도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는데요.
예.
대표적인 욕설이라고 할 수 있는 각종 동물이나 숫자의 표현 등을 사용해서 모욕죄가 문제된 사례들이 한 2,000개 가량이 확인이 됐습니다.
아, 네네. 아, 네네.
근데 같은 표현을 사용하더라도 표현의 맥락이나 상황에 따라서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킬 만한 모욕적인 언사가 아니라고 본 사례들도 상당합니다. 아직은 더운 여름 아침부터 시원하게 그 판례에 있는 표현을 말씀드릴 수 있으면 좋을 텐데요.
네.
<laughs> 제가 더 이상 이 프로그램에 나오지 못하거나 대부분 삐 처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뭐 좋은 아침이니까 예, 저희 좋게 예, 출발해야죠.
네, 그렇습니다. 네.
앞서 그 공연희라는 말도 있었습니다만 이 다음으로 짚어주실 게 공연성이에요.
네.
아마 잘 모르실 것 같아요. 공연성.
네, 그렇습니다. 모욕죄 성립 요건 중에 하나입니다. 불특정 또는 다수인이 인식할 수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두 사람 간의 대화나 두 사람만이 오고 간 대화에는 공연성이 성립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신에 소수의 사람이 알게 되더라도 불특정 또는 다수인에게 전파할 가능성이 있는 때에는 공연성이 인정됩니다. 전파 가능성을 판단할 때는 표현의 상대방이 표현자 측과 사적으로 친밀한 관계인지 등의 제반 사정을 고려하게 됩니다. 사적 관계로 인해서 비밀의 보장이 상당히 높은 정도로 기대되는 경우라면 전파 가능성이 없다고 보아서 모욕죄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대법원 판례를 좀 예시로 들어주시죠. 네.
최근에 나온 대법원 판례가 하나 있습니다.
예.
피해자의 지인인 손님과 피해자의 어린 자녀가 있는 자리에서 층간소음을 이유로 인터폰으로 욕설을 해서 모욕죄로 기소가 된 사례입니다.
네.
상당히 험한 말이 있었기 때문에 모욕적 표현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1, 2심 법원 모두 동일했는데요. 2심 법원은 손님이 지인에게 전파할 가능성이 낮고 어린 자녀들이 층간소음 문제나 발언에 큰 관심이 없을 것으로 봐서 공연성이 증명되지 않았다고 보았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은 무죄 판단을 한 2심 판결을 파기환송했습니다. 손님이 피해자와 친분이 있더라도 비밀의 보장이 기대되는 정도의 관계라고 보긴 어렵고 우리 사회에서 층간소음으로 인한 갈등과 분쟁이 사회 일반의 관심이 되었다면 층간소음을 인성 및 자녀 교육의 문제로 연결짓는 자극적인 발언은 사람들에게 쉽게 이야기될 수 있으므로 전파 가능성을 쉽게 부정할 수 없다고 판단하였는데, 이 전파 가능성과 관련해서 발언의 주제가 사회의 관심이라는 점에 근거하였다는 점을 주목할 만합니다.
예. 이제 들으시면서 실시간 채팅으로 그럼 이제 세 사람, 세 명의 사람 이상 있는 자리에서만 이렇게 하시면서 어렵네요 남겨주셨네요.
소수의 사람이 있더라도 그 사람이 전파할 가능성이 있다면 그 공연성이 인정되는 요건을 갖출 수 있습니다.
소수의 사람이 있더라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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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도 이해가 안 되신다면 절대 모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으로 피해자의 특정성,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모욕죄 성립에는 피해자가 특정되어야 됩니다. 피해자의 성명을 명시한 경우뿐만 아니라 표현의 내용을 주의 상황으로 볼 때 어느 사람을 지목할 것인지를 알 수 있을 정도가 되면 피해자가 특정된 것으로 보게 됩니다.
예. 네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인터넷에서 이런 또 공간이 참 많을 텐데, 예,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현실 세계에서는 보통 욕을 하면서 피해자가 특정되지만 인터넷 공간은 그 특성상 익명성이 보장됩니다. SNS나 멀티게임, 유튜브의 채팅이나 댓글에서 피해를 입는 경우가 요즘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모욕죄 성립에 있어서 피해자의 특정이 우선적으로 문제가 됩니다.
네네. 그럼 아이디나 닉네임 같은 경우에도 욕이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이 부분은 좀 어떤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메타버스도 요즘 등장하고 있고 현실 세계의 사람과 아이디의 밀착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긴 하지만 아이디나 닉네임 그 자체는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
네.
아이디나 닉네임만으로는 현실의 피해자가 특정되지 않아서 수사 절차가 진행되지 않거나 처벌되지 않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단계를 거쳐서 피해자가 특정되는 경우도 있어서 아이디나 닉네임에 하는 욕은 괜찮다는 것은 모든 경우에 맞지는 않습니다. 범죄가 되지 않는다고 해서 옳은 일이라고도 할 수 없고요.
그러니까요. 참 날씨도 더운데 여러분 좀 이런 사안에 걸리지 않도록, 예, 조금 더 불편한 사회 말고 좀 편한 사회 함께 만들기 위해서, 예, 모두가 힘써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시간 관계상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가족들 다 같이 초대받았거든요. 다문화 가족이라서 다들 코로나 때문에 많이 위축돼 있었는데 같이 이렇게 영화관 나들이 하는 건 좋은 경험일 것 같아요.
영화 관람과 뷔페 식사가 있다니까 저희 아이들이 아마 밤잠을 설쳤을 것 같습니다.
얘들아, 오늘 보는 영화 이름 뭐라고?
미니언즈 2. 그냥 기대돼요. 한 번도 안 본 거니까 한번 보는 게 기대돼요.
새로 나온 게 재밌어 보여요. 너무 기대가 돼요. 오늘 재밌고 즐거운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 네. 너무 저희 애들이 우선 너무 좋아하니까 또 좋고 또 코로나 풀려가지고 이렇게 오랜만에 나오는 거여가지고 더 기대되고 있습니다.
근데 언제 시작해요? 4분 남았어. 4분 남았대.
예, 저는 창원 한마음병원 이사장입니다. 예, 지금 거의 30년째 이어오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 가면 아이들이 자랑을 해요. 우리 아이들은 자랑할 거리가 없는 거예요. 우리 시설에 있는 아이들은, 지역아동센터 아이들은. 그래서 자랑거리를 만들어줘야 되겠다 해서 시작한 게 이렇게 됐어요. 이 아이들이 따뜻함을 전해받아서 건강한 구성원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 나눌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어디 앉아요?
아이들이 행복하니까 좋죠.
근데 영화 보고 이거 두 가지 프로그램을 한 번에 하다 보니까 애들이 만족도가 너무 높았어요. <laughs>
우리 지역사회 아동들에게 우리 키다리 아저씨 역할을 잘 수행해 주시는 것 같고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창원 지역 내 지역 아동센터와 아동 보육 관련 시설, 새터민 다문화 가정의 아동들 3천여 명이 이런 다양한 문화체험 행사를 즐겼다고 하는데요. 문화, 예술 및 여가 생활에 사각지대가 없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해마다 이런 시간들을 마련하고 있다고 합니다. 30여 년 가까이 진행하고 있다고 하죠. 우리 아동들이 건강한 사회인으로 성장하는데 좋은 밑거름이 됐으면 합니다. 희망이 자라는 문화체험은 오는 18일까지 계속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MBC 경남 좋은아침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비가 내린다고 하니까 출근하는 분들 우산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고맙습니다.
말하진 않았지 이젠 후회하지만
그대 뒤늦은 말 그 고백을 든 뒤로.
그대의 얼굴과 그대의 이름과 그대의 얘기와 지나간 내 정든 날 사랑은 그렇게 이루어진 틈새로 이제와 남는 건 날 기다린 이별뿐.